네, 안녕하세요. 북클럽 오리진의 지식 큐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전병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김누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AI 시대의 읽기라고 주제를 내걸었는데요. 저는 읽기가 왜 AI라고 이야기하는 기술 시대에 여전히 중요하며 어떤 면에서는 앞으로 더 중요할 것인가 라는 문제를 좀 설득력 있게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오늘날 AI가 첨단의 기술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문자를 통해서 글을 쓰고 글을 읽고 생각하고 그걸 나눈다는 그 자체가 저는 엄청난 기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술 덕분에 우리가 많은 학문과 어떤 문화나 예술, 심지어 과학까지도 우리가 성취를 할 수가 있었던 토대가 읽기이고 쓰기였는데, 어느 사이엔가 그것의 가치를 우리가 새로운 기술에 의해서 잊고 있는 어떤 경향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어나는 현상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힘을 기르는 데 있어서 중요한 도구인 읽기라든가 독서라는 것이 새로운 바깥에 있는 기술에 의존하는 방식으로, 저는 그걸 외주화라고 부르고 싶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기를 수 있는 것들은 점점 잃게 되고 바깥의 의존도가 심해지게 되는 어떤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원래 책을 읽을 때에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발전할 수 있고 그것이 누적이 되면서 인간이 스스로 자기 길을 찾아갈 수 있다라는 것의 어떤 체험을 독서를 통해서 어떤 젊은 사람들도 좀 더 체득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주제를 택했습니다.
예, 저는 지금 대학에서 인문학의 위기 이런 <laughs> 말을 많이 하고 문사철 이런 쪽 공부를 한 그 학생들은 마치 한국 사회에서 뒤처지는 그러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는 상황들. 그래서 우리 교육이 지금 너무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그러한 경향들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특히 인간 존엄의 가치가 점점 더 홀대되는 그러한 시대라는 거죠. 우선은 자본주의라고 하는 이 체제가 기본적으로 인간을 소외시키는 그러한 체제고, 이러한 자본주의의 인간 소외라고 하는 문제, 즉 사물과 인간의 관계가 오히려 전도돼 버리는, 인간이 사물을 만들었지만 오히려 사물이 인간을 지배하는 이러한 전도된 상황, 이곳에서 과연 인간의 가치, 인간의 존엄은 어떤 식으로 살려야 하는가. 그래서 저는 인문학의 가치는 더 존중되어야 한다. 두 번째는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그 부분인데요. 결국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는 것은 뭐겠어요? 인간이 하고 있는 어떠한 기능들을 상당 부분, 지적인 기능까지도 이제는 기계가 대체하는 그러한 시대가 됐다는 거겠죠. 사실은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라는 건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들, 그것들을 더 강조하는 게 필요하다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적 능력 중에서 상당 부분을 이제는 기계가 대체할 수 있게 된 거죠. 대체할 수 없는 게 뭐냐는 거죠. 결국 창의적인 상상 능력을 키우고 비판적인 사유 능력을 키우고 그 다음에 포용적인 공감 능력을 키우는 것, 이것이 앞으로 한국 교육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나아가야 될 길이 아닌가.
오늘날 이제 AI 시대가 우리에게 주는 어떤 중요한 의미라고 할까요? 앞에 이제 지능이라는 말이 붙었다는 거죠. 그래서 말 그대로 인공지능인데 이게 인간이 만들긴 했지만 이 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뭐 능가하는 게 아닌가 논의가 이제 되는 상황에서 이제 제가 주목하는 것은 오늘날 인공지능에서 이야기할 때 지능은 어느 사이인가 협소하게 정의가 내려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인간의 지능은 그 연구하시는 분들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능력도 지적인 능력을 포함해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늠할 수 없고 계속해서 우리 스스로가 그걸 초월하면서 우리의 범위를 확장해 온 것이 어떤 인간의 능력이었다고 할 수 있다면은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그 중에서 연산 능력이겠죠. 어떤 특정한 능력들을 마치 인간의 지적인 능력이 전부인 것처럼 좀 착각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에 있어서도 어느 사이에 지금 기계와 비슷한 식의 어떤 지능을 계속 연마하고 그런 능력에서 발휘할 수 있는 성적으로 사람들을 순위를 매긴다던가 그런 면에서 보면은 학교 교육마저도 예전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인문학에서 이야기했던 인간으로서의 여러 가지 품성이나 선생님이 말씀하신 공감 능력, 비판적인 능력, 새로운 것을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기보다는 아주 협소한 의미에서 기능적인 능력으로만 강조하는 쪽으로 바뀌어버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과학기술 발전이라고 하는 것, 이건 정말 획기적이잖아요. 이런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중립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마르쿠제가 그런 말을 해서요. 기술 합리성의 진보는 필연적으로 지배의 진보로 나아간다. 기술 합리성은 곧 지배 합리성으로 귀결된다. 이런 표현을 해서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과학기술이 발전한다고 했을 때 이것이 한편으로는 우리를 굉장히 많은 면에서 편리하게 해주고 그걸 통해서 풍요로운 삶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또 다른 한 측면에서는 끊임없이 권력에 의해서 인간의 예속이 점점 더 체계화되고 더 고착되고 이런 방식으로 인간 해방으로부터 멀어지는 이러한 측면도 동시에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좀 되거든요. 선생님은 그 전문가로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인간이 어떤 앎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역사적으로 어떤 두 가지의 흐름을 형성해 오지 않나. 처음에 출발할 때는 모든 것이 철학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근대 오면서 중요한 변화를 겪는 것이 앎이 어느 사이엔가 힘의 추구로 간 듯한 양상이 보여요. 그 이른바 프란시스 베이컨의 이야기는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야기하면 그때부터 자연에 대한 지배 정복 쪽으로 나아가게 되잖아요. 반면에 또 다른 흐름이 소크라테스를 이야기하자면은 너 자신을 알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 존재가 무엇인가라는 내적인 성찰 쪽으로 가는 흐름이 있어 온 것처럼 보여요. 근데 그 성찰이 보면 답을 얻었다기보다는 늘 아, 내가 모르는구나를 아는 자각하는 어떻게 보면 인간의 겸허함 쪽으로 가는 쪽의 흐름으로 이렇게 쭉 이어져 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방향 두 갈래로 왔다면 오늘날에 있어서는 균형이 필요할 텐데 앞에서 이야기하는 힘의 추구 방향으로가 압도하는 것 같아요. 늘 힘의 추구에 필요한 지식이라는 것을 얻는 걸로 나타나는 거죠. 무엇을 읽으면은 내가 좀 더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까? 그런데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이 그 힘의 추구가 어디를 향하는가, 무엇을 위한 것인가 라는 질문은 어느 사이인가 밀려난 것 같아요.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그 자리가 결국은 지식과 권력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베이컨식으로 아는 것이 힘이다 했을 때 지식이 곧 권력이 되는 이러한 맥락일 것이고, 또 너 자신을 알라 했을 때는 자기 성찰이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했지만 사실은 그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닌 거죠. 이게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는 것이 힘이다 할 때 그 앎 속에 이미 권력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 보면 이걸 이데올로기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베이컨 차원이랑 조금 다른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계를 지배한다고 했을 때 그 지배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언어를 통한 지배고 지식을 통한 지배인 거죠. 저는 최근에 개인적으로 좀 놀란 게 토마 피케티예요. 토마 피케티가 정말 세상을 딱 두 개의 단어로 압축하는구나. 오늘날 이 세계를 지배하는 것은 자본이고 자본의 지배 방식은 이데올로기죠. 폭력으로 지배하지 않죠. 즉 앎의 조작을 통해서 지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이데올로기임을 인식하려면 자기 성찰이 필요한 거죠. 자기 성찰을 통해서만 앎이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죠. 그런 과정에 사실 인문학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 로마 시대의 철학이 한번 부흥할 때라든가 르네상스 시대에 와서도 그렇고 계몽주의 시대에 와서도 그렇고 늘 보면은 예전에 고전에서의 그런 소크라테스적인 자기 비판적인 자기 성찰적인 것들을 다시 불러와서 말 그대로 인간 문명의 적폐 같은 것들을 한번 다시 뒤집어서 생각해보는 움직임들이 그래도 있어 왔던 것 같아요. 인간이 다른 동물 내지는 생명체하고 어떤 다른 면이라고 한다면 자기 스스로를 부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초월이라고 부를 수 있겠고 BC 뭐 6세기라든가 이후에 한 700, 800년 사이에 그때 인간이 그런 초월적인 사고를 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전후로 무렵에 읽기가 동반이 됐다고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더라고요.
읽을 때 한번 성찰의 과정이 일어난다는 거죠. 생각 방식이. 그리고 그것이 기록이 남겨졌을 때 그 이후의 사람이 그 앞에 뛰어난 사람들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 생각을 그 위에서 다시 또 초월을 하게 되니까 아마 인간의 생각의 깊이가 점점 더 깊어질 수 있었다, 그렇게 주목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본다면 지금 우리가 다시 한번 그런 질문을 깊이 한번 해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 아까 이제 권력의 문제가 아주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역사적으로 보면은 권력의 형태가 어떤 변화를 겪어왔잖아요. 뭐 그전에는 말 그대로 폭력적인 형태가 되었다가 그 다음에는 뭐 어떤 금권이라든가 이런 형태, 오늘날은 기술 뭐 이런 이야기가 될 텐데 그 문제에 대해서 선생님 어떻게 보시는지.
근대 이후의 지배라고 하는 것은 결국 로고스의 지배다. 프랑스에서 대혁명이 일어나고 독일에서는 혁명이 안 일어나요. 독일에서의 현실은 그 열광과는 정반대죠. 프랑스에서 혁명이 일어나니까 기존의 봉건 귀족, 왕족들은 더 가혹한 억압을 하게 되죠. 프랑스 대혁명의 혁명의 열기를 차단하기 위해서 모였던 대표적인 집단이 오스트리아, 러시아, 프로이센, 이들의 연합체죠. 여기서 메테르니히가 신성동맹을 이끌게 되는데, 이 당시 메테르니히가 가장 강하게 억압했던 영역이 혹시 뭔지 아세요? 그들이 가장 두려워한 그것이겠죠. 프랑스 대혁명을 가능하게 했던 그것이겠죠. 바로 로고스죠. 이 로고스란 말은 동시에 언어잖아요. 언어에 대한 당시의 검열, 이게 굉장히 가혹한 수준이었어요. 메테르니히가 내보내는 포고령의 가장 핵심은 언어를 검열을 해라. 저는 그게 단순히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고 그 자체가 근대의 지배 방식에 대한 하나의 압축적인 상징이라고 봐요. 결국 근대의 지배는 언어를 통한 지배. 결국 언어의 매체인 이성을 누가 장악하는가. 그런 맥락에서 결국은 언어를 매개로 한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이 사실상 오늘의 지배를 가능하게 하는 그런 양상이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게 보면 더더욱 인문학이 중요한 거죠. 인문학을 통해서 그 언어가 권력으로 작동하는 방식을 이해하지 않으면 인간이 궁극적으로 해방되긴 어려운 거죠.
예, 선생님 언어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인간으로서 언어가 얼마나 중요하고 앞으로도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어떤 자각을 좀 잃어버린 듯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미 우리가 언어 활동 자체를 기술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상당 부분. 뭐 이렇게 챗GPT라는 것도 굉장히 상징성이 있는 것이 그 기계가 이제 언어를 구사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점점 더 우리가 거기에 의존하는 경향이 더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챗GPT나 이런 것들이 이제 더 활성화되면서 언어가 가지고 있는 사유를 심화시키는, 특히 문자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기능이 약화될 위험이 있는 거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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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하지만 사실은 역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다른 동물하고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 인간이 언어를 사용하면서 언어적 사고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거기서 또 한 번 도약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문자를 통해서 언어를 의식적으로 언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읽기라든가 쓸 때에 의식적으로 언어를 사용이 됐다는 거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인간으로서 비판적 사고라든가 공감 능력이라든가 상상력하고 직결이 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언어에 대한 물리적 감각 이런 것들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 그것이 오히려 사고를 더 심화시키고 확대시킬 수 있다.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언어가 어떻게 보면 자연 발생적인 인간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다면 글이라는 거기에서 우리가 좀 더 수고스러운 거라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요.
그런 과정에서 새로운 개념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우리가 글 쓰고 읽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식의 범위가 넓어질 것이고, 그 안에 당연히 우리가 쓰는 기술조차도 하나의 사고의 대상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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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기술에 우리 생각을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찾을 때 바로 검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궁리를 해본다는 것, 그리고 글로 써보고 글로 쓴 사람의 것들을 읽으면서 자기가 생각해보는 능력이 오늘날에서는 더 이제 중요하게 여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로고스의 역사로 봤을 때 인류사의 거대한 전환점 같은데 우리가 지금 서 있는 거네요.
예. 네. 네. 예.
예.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이라는 책이 어떻게 보면 자기 성찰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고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책을 한번 꼽고 싶고요.
어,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레이 브래드버리의 화씨 451입니다. 반세기도 전에 그때 이제 미국 사회에서는 TV가 등장을 했잖아요.
어,
좀 스크린이 뭐 삽시간에 사람들의 압도적인 오락거리로 이제 등장하는 거죠.
예, 그렇게요.
그 당시에 바보 상자라는 말이 나온 게 이제 그 배경과 관계가 되는데, 사람들이 스크린에 다 빠져 있고 서로 간의 대화는 점점 사라지고 책은 밀려나면서 어느 지경까지 가냐면은 소방수라 그러면은 불을 끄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그렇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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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래 시대가 되면은 건물은 불에 타지 않아요. 기술이 좋아졌기 때문에.
음, 예,
반면에 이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영어로는 똑같이 fireman인데 책을 찾아서 태우는 역할을 하게 돼요.
어, 어.
설정이 아주 흥미로운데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이 일단은 스크린에 빠지니까 책이라는 골치 아픈 것을 멀리하게 된 이유가 하나가 있고, 아주 더 큰 차원에서 보면 아까 선생님 이야기한 권력의 문제예요.
왜 그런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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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배 권력이 생각했을 때는 인간이 비판의식을 가지는 것을 오히려 꺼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대중들이 원치 않는다는 이유를 들어서 공적으로 이제 태우는 임무까지 부여한 특별한 사람들을 둔 거죠.
그렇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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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네요. 예.
실제로 그 사건이 전개되는 배경에서 보면 전쟁이 막 벌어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온통 스크린에 매몰돼 있다 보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망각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데, 그게 사실은 스크린의 크기가 좀 더 작아지고 더 다양해졌다 뿐이지, 오늘날 새롭게 스크린에 사람들이 더 깊이 빠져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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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요. 더 깊이 빠지고 더 개별화되고.
그리고 그리고 또 바깥쪽의 일은 더 심각해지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뭐 제가 다 장황하게 말씀을 드린 것보다 그 책을 한번 읽어보면 자연스럽게 지금 내가 어떻게 살고 있나라는 걸 생각해 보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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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예.
<laughs> 지금은 그때보다 더 디스토피아적인 상황이 된 거네요.
그런 셈이 되죠.
그죠? 지금 이 작은 화면에 사람들이 다 각자 빠져 있으니까.
예. 예.
옛날엔 그래도 같이 봤잖아요. 그래요. 저는 아까 제가 근대로 넘어오면서 중요한 개념으로 든 게 소외라고 하는 것, 인간과 사물의 관계가 전도됐다고 하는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세시대에 말하자면 지배 방식이라는 건 눈을 못 뜨게 해서 무지 상태로 딱 사람들을 묶어두어서 지배했다면, 근대는 눈을 부시게 해서 본질이 안 보이게 현혹시키는 그러한 것이라고 했는데요.
예.
그런 맥락에서 근대의 지배 방식으로서의 현혹이라고 하는 개념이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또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근대의 지배는 사실상 이데올로기에 의한 지배다. 언어에 의한 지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요 세 개념, 소외, 현혹, 이데올로기, 여기에 해당되는 책들을 제가 하나씩 좀 권하고 싶어요. 소외는 물론 외국 학자들도 많이 다루고 있지만 한국에서 저는 상당히 역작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문길 선생이 쓰신 소외론 연구란 책이 상당히 오래전 책인데 기억나세요?
예, 예. 저도 읽은 기억이 납니다. 네, 예.
상당히 아주 잘 정리를 하신 역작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꼭 한번 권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현혹과 관련해서는 이 개념을 이제 만든 아도르노의 계몽의 변증법이란 책이 다소 어렵긴 하지만 한번 도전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요.
네, 네.
이데올로기와 관련해서는 테리 이글턴의 이데올로기 개론이란 책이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아마 절판됐을 거예요. 그런데 도서관에서라도 꼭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세 권을 권하고 싶습니다.
예, 지금 인문학의 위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은 인문학이 가장 필요한 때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결국은 인류가 처해 있는 지금 상황이 한쪽에서는 기술 진보에 의해서 편리한 것도 있지만 그것에 의해서 초래된 위기가 한편에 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한편에서는 생태 위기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인문학을 공부한다 하는 것은 교양의 수준이 아니고요. 이것은 생존의 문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러한 기획을 계기로 많은 분들이 인문학에 관심을 갖는 것은 하나의 교양을 넓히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 위기의 시대를 넘어서는 중요한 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인문학에 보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한번 스스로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음,
저는 그래서 그 생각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거리를 둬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이 거리 확보라는 것이 저는 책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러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가지고 서로 생각을 나누는 그런 활동들이 좀 이어졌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도 선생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음,
이 이야기 자체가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무심코 넘겨왔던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네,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즐거웠습니다. 예.